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삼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달 학력평가 이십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요. 자, 다음 글의 주제로, 자, 주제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자, 주제는 보통 필자의 소재, 키워드, 핵심어죠. 핵심어에 대한 필자의 의견이 합쳐진 게 주제죠. 그러므로 여러분, 주제 찾는 문제는 일단 소재를 먼저 찾으세요. 단어 하나, 키워드를 하나 찾으세요. 대부분 첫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 사이에 옵니다. 첫 번째 줄에서부터 세 번째 줄 사이에 키워드가 오죠. 다 지워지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소재는 첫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 사이에 등장하죠. 자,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줄 사이에 눈 크게 뜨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네요. Whenever possible. 자, when에다가 ever가 붙었습니다. ever가 붙으면 무슨 마다, 든지죠, 든지. 언제든지 가능한 한 이 뜻이죠. 언제든지 가능한 한. 자, 이 사이에는 주어 동사가 생략됐죠? We are. 누가? We 뒤에 있잖아요. We are. 우리가 가능할 때마다, 가능할 때마다 끊고 뭐 하냐면 we should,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Take measures 해야 됩니다. 끊고. 여러분, 여기서 should가 등장했죠. Should를 그냥 지나치셨나요? 여러분, should는요 그냥 치면 안 돼요. <laughs> 자, should는 알다시피 필자의 강한 톤이 드러나죠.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뭐뭐 해야 한다. 자, 이런 must라든가 뭐뭐 해야 한다, have to라든가 뭐 need to, 뭐 할 필요가 있다라든가. 아유, 글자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잘 안 써지네요. Need to. 자, 이런 이런 말들, 뭐뭐 해야 한다, have to라든가 need to, should 같은 말은 필자의 강한 의지가 드러나는 말이죠. 그 요게 바로 주장입니다. 요런 말 나오면 바로 주장이에요. 센 언니들이 등장했잖아. 자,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Take measures, 조치를 취하다죠. 조치를 취하다. measure가 조치니까요. 조치를 취하다. 뭐 하야, 무슨 조치를 취하느냐? Resocialize 할 조, 해야, resocialize를 해야 한다 이거죠. 자, re는 다시고 socialize라고 했는데 여러분, socialize가 사회화하는 거죠. 사회화하다. social이 사회니까요. 그러니까 재사회한다. 근데 이 재사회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 항상 이 socialize, socialize라는 말이 나오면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두 사람 이상이 하는 거예요. 여러 명의 사람이 같이 왔다리 갔다리 주고받고 이야기하고 나누는 게 socialize예요. 그러니까 socialize 한다는 건 여러 사람이 같이 한다 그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정보를, 어떤 정보? 가로 열고 닫고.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자, 여기 about 뒤에 명사가 빠졌죠? 자, 우리 관계대명사 대시 생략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정보를 재사회화해야 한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 잡아봅시다. 우리 친구들 생각하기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단어가 뭡니까? 맞아, 요거죠. 형광펜 치세요. 빠밤. 아, 이 글은 정보를 재사회화하라는 뜻이구나. 필자가 should라고 분명히 자기가 자기 색깔로 말을 드러냈습니다. 자, 별표 치세요. 음, 정보를 재사회화하라는 글이구나. 가봅시다. 이제 이거에 대한 뒷받침 할 거야. 가봅시다. The continual patter we carry on. 가로 열고 닫고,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쇽. 자, continual은 지속적인이죠. continue의 형용사형, 지속적인. patter는 책에 써져 있군요. 제잘거림. 우리가 carry on은 계속하다는 뜻입니다. carry on은 계속하다. continue 뜻이에요. 계속하다. 어디 안에, 어디서? 우리 머리 안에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제잘거림은 사실은 말이에요. 일종의 뭐냐? internalize. 아, 내재된, 내면화된, internal이니까 내면화된, 내면화된 대화이다. 아하, 여러분 요거 지금 한 가지 예를 들었다는 게 감이 오셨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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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한 이야기하는 거. 이 머릿속에서, 아이고, 이거. 자, 우리 머릿속에서 이런 제잘거림도 한 일종의 재사회화의 하나의 예죠. 자, 이거 예를 들었네. 첫 번째 예입니다. 재사회화 예. 머릿속에서 이런저런 생각 머릿속에서 굴려가는 거. 이런 것도 다 재사회화의 하나다. 머릿속에서 지금 재사회화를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Likewise, 마찬가지로. 자, likewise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Similarly랑 같은 말 끊고. Many of the written forms we encounter at school and work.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쇽. 자, 전부 다 이거 다 제가 안 했지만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죠. 선생님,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주어 뒤에 목, 동사가 없, 목적어 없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잖아요. 여기서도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잖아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많은 written form에는 쓰여진 형태죠. 그러니까 이거 종이로 된 그런 그런 그 일종의 그런 평 그런 그런 문서죠. 문서. 많은 문서라고 합시다.
많은 문서에서 우리가 encounter 마주치게 되는, 만나다. 학교라든가 직장에서 마주치게 되는 많은 문서들. 자, 그 문서를 지금 from 이하가 또다시 여기까지. 하, 이런 거 시험장에서 읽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서라고 이 종이 폼이라고 된 것은 시험이 시험과 evaluation 평가 이런 것들이 있어에서부터 from to가 나온 거죠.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이런 시험이나 평가에서부터 프로필이라든가 case study는 사례 연구 또는 에세이 아시죠? 에세이, proposal 제안서, 이건 회사에서 쓰는 것들. 자, 프로필이고 이건 그러니까 이러 여기 요런 데서부터 요로 요로 요런 데까지 이르는 이런 우리가 만나게 되는 이런 많은 이러한 문서들은 실질적인 real 진정한 사회적인 교환이다. 이게 바로 사회 상호작용이다. 사회적 상호작용이다. 이거 두 번째 예죠. 아하, likewise 이하가 이 번. 자, 요것도 형광펜 쳐보겠습니다. 쇽. 자, 요, 요런 거 여기 써놨죠. 요 written form. 요것 또한 아, 우리가 마주치는 사회적인 재사회하는 양식이다. 자, 왜 그런지 봅시다. 진정한 사회작, 사회작용이라고 했는데 왜 그런지 가봅시다. 왜냐면 이 안에 questions, 질문이 있죠. 맨날 시험 문제면 질문과 답하는 거 아니에요? 스토리, 이야기가 있고 argument 이런 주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put on paper, 여기서 put은요, put put의 피피입니다. 과거 분사예요. 쇼 종이 위에 놓여진 이러한 사회작용이 있는 거고 또 address도 피피가 있죠. 피피입니다. 과거 분사가 쇼 얘네 꾸며주고 있죠. Address는 원래 여러분 주소 명사로 쓰면 주소고 뭐 주장하다 그러면 되잖아요. 주소가 있기 때문에 address는 동사로 쓰면 뭐 전하다 그 뜻이 됩니다. 보내다 그 뜻이 되는 건데요. 피피니까 전해진 이렇게 해석합시다. 전해진. 전해진 상호작용. 누구한테 전달되어진 거냐? Some 몇몇의 imagined 상상의 listener 우리 청자라든가 interlocutor는 우리 대화자, 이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진 이러한 사회적인 작용이 바로 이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시험 학교나 회사에서 만나는 문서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마, 맞는 말이죠. 시험 문제도 보면 시험 문제를 낸 출제자가 있겠죠. 출제자와 우리 수험생이 있다고 쳐봅시다. 수험생 간에 우리는 지금 알게 모르게 주고받고 있는 socialize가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쵸? 시험, 뭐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죠. 회사에서도 이것을 제안한 제안자랑 제안자가 있을 수 있고, 이것을 보는 이런, 이런, 이런 구매자라든가 이런 사람들 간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런 이런 제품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socialize, 왔다 갔다 하는 socialize의 한 형태다 된다 이거죠. 자, there are, 그러므로 there are는 있다라는 말이죠. 뭐뭐가 있다. 자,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뒤에 나옵니다. significant는 상당한 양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significant는 상당한 상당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advantage to입니다. 얘는 전치사의 to예요. 이거 어디 여기에 상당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뭐 하는 것에 장점이 있느냐? turn이 나왔네. 형광펜 치시고 turn A into, 여기네. turn A into B죠. 여기가 A예요. A가 B. 자, remote back은 가로 열고 닫고 책에 친절하게 써져 있네. 어, 조금 거리를 둔이라고 책에 써져 있죠? 조금 거리를 둔. 그러니까 조금 거리를 둔 그러한 상호작용에서, 거리를 둔 상호작용이란 뭡니까? 이 첫 번째 예에 대한 머릿속에서 제잘거리는 이런 대화겠죠. 아, 이런 머릿속에서 제잘거리는 이런 상호작용을 actual, 실질적인 사회적인 작용으로, encounter로, 아까 우리 우리 마주치는 거 그랬잖아요. encounter로 사회, 실질적인 사회작용으로 바꾸는 것에는 상당한 장점이다. 아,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한 대로 머릿속에서 이루어졌던 이러한 어, 이런 사회작용을 실질적으로 왔다 갔다 사람들 주고받고 학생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주고받는 그런 질문이라든가 이야기, 주장거리로 바꾸는 데에는 상당한 장점이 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바꾸라는 얘기인가 보다. 그죠? Research demonstrates. 연구는 demonstrate, 보여줍니다. demonstrate는 show의 뜻을 보여줍니다. 동사 목적어 무엇을. 자, 명접이고요. 명사절 접속사. 자, 우리의 뇌는 프로세스한다라는 사실을, 처리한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똑같은 정보를 다르게, 다르게. 그리고 종종 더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언제? 조건이 언제? 우리가 다른 인간들이 involved, 참여되었을 때. 아, 여러분 요 말이요. 다른 인간이 참여한다라는 말은 뭐 했을 때입니까? 이게 형광펜 쳐보세요. 우리 주제도 했었던 거. 왜 형광펜이 안 쳐지냐?
아니, 빨간색이 나오냐? 파란, 빨간색이 나와야지. 쇼. 응. 자, 다른 사람이 참여한다는 게 바로 이거죠. Resocialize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함께한다, 재사회한다는 거고, 여기서도 turning A into B의 요거죠. 실질적인 사회작용이죠. 아하. 자, 사람들과 함께 할 때는 똑같은 정보를 다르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더라. 그러므로 필자는 뭐를 강조하고 있어요? 재사회화해라. 다른 사람과. Whenever we are, 뭐 할 때, 뭐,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이든지. 우리가 intimate, 그러니까 in, imitate는 따라 모방하는 거죠. imitate. 자, 여기서 them은 그들이죠. 요, 요 사람들, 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모방하거나, 모방하다, 또는 debate, 뭔가 논쟁하다, 토론하다. 여기서 them은 계속해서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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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m 그리잖아요. 다 이 다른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을 우리가 흉내내든 다른 사람과 토론을 하든 exchanging stories 이야기를 주고받든 교환하든 아무튼 두 사람이랑 여러 사람이랑 같이 한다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synchronizing 한다. 여러분, synchro라는 말 자체가 동시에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하는 건 다른 사람과 동시에, 즉 동조하다, 따라하는 거죠. 동조하거나 코코코코코 cooperating, 저 협력하다. 협력하든지 teaching, 가르치게든지 거꾸로 배우든지 간에 그들과 아무튼 다른 사람들과 함께 교환하, 이게 참여한다라는 거에 하나의 예죠, 다. 우리가 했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다. 지금 이 글쓴이는 다른 사람이랑 함께 하라. Resocialize 해라. 다른 사람이랑. 그러면은 좋다. 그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inherently는 본질적으로. inherently는 본질적으로. 원래 타고난 이런 뜻 됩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냐? 사회적인 우리 물, 사회적인 존재다. 캬, 우리 인간은 뭐라고요? 사회적 존재다. 그리고 우리의 thinking은 우리의 사고는 benefits 이득을 얻는 이득을 얻습니다. 이득을 얻다. 뭐로부터? Bring other people into our train of thought. 여러분, train of thought는 생각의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아 우리의 생각의 흐름 속으로 가져오면 오는 오면은 많은 오는 데서 우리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을 끼어들게 resocialize 한다는 거죠. 이것도 지금 그러면은 많은 장점이 있다. 그 얘기죠.
지금 resocialize 한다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장점이 많다. 지금 빨간 줄 밑줄 친 부분은 다 재사회하는 것의 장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보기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요, 공부할 때 혼자 그냥 아무 소리 없이 하지 말고 이거를 누른 다른 친구한테 설명해 보세요. Teaching해 보세요. 이게 바로 resocialize 하는 거죠. 아니면은 좀 가르칠 사람이 없으면 혼자서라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가르쳐 보세요. 아니면 책으로 써보든가 글자로 백지에다가 여러분 써본다든가. 이게 바로 머릿속에 있는 걸 끄집어내 가지고 resocialize 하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Importance, 중요성입니다. 일 번 중요성, 뭐의 중요성? 자, 동격의 of고요. Processing information, 정보를 처리하는 것의 중요성 끊고. 자, 정보를 처리하는 거죠. 자, 뭐를 통하여? By는 뭐뭘 통하여? 사회적 interaction 나왔잖아요. 형광펜 치세요. Social interaction 나왔네, 그치? 이, 이 필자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 혼자 하지 말고 머릿속에 있는 걸 얘기하지 말고 사회화해라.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by가 같은 말이요. 아, 정보를 처리하는 것의 중요성. 처리를 정보를 처리하면 훨씬 더 아까 말한 대로 다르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정답 일 번이네요. 핵심어가 나왔습니다. Ways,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 자, improving은 향상하고 증가시키는 거죠. 우리 이십일 번 지문에서 boosting 있었는데요. 그거랑 같은 말. 향상하고 증가시키다. 향상시키다. 사회적인 기술을 향상시키는 방법, 뭐를 통하여? 요거랑 같은 말. Physical activity, 육체적인 활동. 아, 신체적 활동. 신체적인 운동 같은 거를 함으로써 사회적인 기술을 향상시키는 방법. 맞는 말이에요. 우리가 운동하면서 친해지거든요. 친구끼리. 바로 사회, 사회성이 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거는 이, 이거에 대한 얘기가 아니죠. 이, 삼 번. Necessary는 필요성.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Regular evaluation. 아, 정규적인 평가. 정기적인 평가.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런 거. 자, cognitive function. 예, cognitive는 인지적입니다. 두뇌, 두뇌. 머리 쓰는 거. 인지적인 기능을 정기적으로 평가할 필요성. 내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분기별로 일 년에 한 번씩 인지 능력을 평가하는 거. 자, 그거 중요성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자, 여러분 사 번은요, 별표 하나 쳐야 됩니다. 자, 제가 수능 특강에서도 나왔던 표현이죠. 이거 한번 해석해 보세요. 자, 너무나도 너무나도 제가 강조했던 말입니다. 이 표현 모르면 안, 안 된다니까요. 요 수능에도 또 나올 거야. Influence of A on B. 자, 여기가 A고요. 여기가 B입니다. A가 B에 끼치는 영향. A가 B에 끼치는 영향.
자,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personality traits는요, 개인적인, 개인적 특성이잖아요. 개, 아유, 글씨가 죄송합니다. 개인적. 개인적인 특성이 어디에 끼치는 영향? 사회작용. 사회 상호작, 사회적 상호작용에 끼치는 영향. 예를 들어서 엠비티아이 I 성향이 <laughs> 사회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어, E 성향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개인이 갖고 있는 이 특성에 따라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에 따라 사회성 얼마나 이 사람이 어, 성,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잘하느냐 이런 거 따지는 글 아니었습니다. 오 번 socializing. 자, 핵심어긴 한데요. 사회화인데 as 뭐뭐로서, 한 형태로서, internalized 내재화된, 아까 나왔었죠? 내면화된 내면화된 사회 통제? 사회 통제의 한 형태로서 사회화한다? 내면화된 사회 통제하기 위해서 인, 사, 사회화하는 거예요? 사회, <laughs> 사회적인 내면화된 사회 통제의 한 형태로서 사회화를 이용하는 거? 그런 거 아니죠. 자, 정답은 일 번이네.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한 정보 처리의 중요성을 언급한 글입니다. 자, 이 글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첫 번째 Resocialize the information이라는 내용을 빨간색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주세요. 수고했습니다. 拜再见!